백두산 기슭 겟세마네에 수도원 제단 쌓으시사 도고의 불을 피워주시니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고의 제단 민족의 제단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뽑히고 뽑힌 제사장 직분 그 무엇으로 바꾸리요. 감격에 넘친 희생으로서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고의 제단 민족의 제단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도고의 제단 무너지면은 나라와 민족 망하리니 책임을 지고 결사적으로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고의 제단 민족의 제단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사명은 크다 이 한 제단에 3천만 훈명 날렸으니 무릎이 닳고 목이 터져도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고의 제단 민족의 제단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풀뿌리 깨어 배를 채우고 누더기 몸에 걸쳐 입고 기름은 말라 잦아지어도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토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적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승리는 더욱 큰 것이니 어떠한 모략 중상이 와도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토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제단에 한 번 바친 이 몸을 핍박과 괴로움 있다 하여 또다시 끌어내리려다가 다른 데 사용할까 보냐. 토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백두산 기슭 겟세마네의 수도원 제단 사시사 도구의 불을 피워주시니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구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뽑히고 뽑힌 제사장 직분 그 무엇으로 바꾸리요. 감격에 넘친 희생으로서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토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도고의 제단 무너지면은 나라와 민족 망하리니 책임을 지고 결사적으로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사명은 크다. 이 한 제단에 3천만 운명 달렸으니 무릎이 닳고 목이 터져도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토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풀풀이 개어 배를 채우고 누더기 몸에 걸쳐 입고 기름은 말라 잦아지어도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
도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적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승리는 더욱 큰 것이니 어떠한 모략 중상이 와도 이 한 제단을 지키리라. 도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 제단에 한 번 바친 이 몸을 핍박과 괴로움 있다 하여 또다시 끌어내려다가 다른 데 사용할까 보냐. 도고의 제단, 민족의 제단, 피를 짜내어 희생하자. 적들의 화살 빗발 같아도 담대히 싸워 사수하자.